별이 앉아. 별이 앉아. 손. 별이 앉아. 손. 음, 안 돼. 벤지 네가 방해. 아!
얘기들을 남겨놨을까 생각이 됩니다.
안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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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. 벌써 손을 들고 있어. <laughs> 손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 자리에, 그 자리에 앉아 있어. 그래. 앉아. 손. 음. 자.
기간이기 때문에
벤지도 먹고 싶어? 벤지 기다려. 너 말고 벤지 기다려.
위원장 입장에서 보면은
기다려야지.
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것, 이거를 정리해 줄 필요가 있거든요.
자, 옳지, 잘했어.
탄핵 정국 때 이낙연 당시 의원이죠.
자, 별이. 자, 별이. 별이 앉아. 봤지? 벤지 누나 봤지?
친문의 그 막 강경파들은
자, 앉았어? 손!
인식이 있고
<laughs> 아니, 기다려야지. 기다려. 기다, 너는 거기까지야. 왜 진도가 안 돼, 너는. 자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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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이낙연 위원장이 근데 당권까지 갖게 됐다면
아이, 잘했어. 어, 벤지가 먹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. 벤지 먹을 거야? 에헤이.
항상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
손.
이낙연
<laughs> 별이 기다린 거야? 별이 앉아, 앉아. 별이 앉아. 아, 벤지가 있으니까 헷갈리네, 엄마가. 벤지 너 왜 방에 치... 손! 어우, 이 녀석이. 누가, 누가 엄마 물으라고 그랬어. 얌전해야지. 자, 벤지.
어떤 이낙연 위원장의 본심 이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기다리라 했지, 엄마가. 기다려. 별아, 벤지 누나를 봐야지. 아니. <laughs> 벤지 누나 이렇게 변했어. 기다릴 줄 알아야지. <laughs> 아수라장이다, 진짜. 자, 별이 앉아. 자, 별이 앉아봐. 엄마가 정신이 없어. 손! 오, 저, 저, 그, 기다려야 되는 거야, 그 자리에서. 앉아! 손! 손! 네 손도 안 줄 거야, 이제. 별이! <laughs> 아이고. 기다려는 안 된다, 기다려는. <laughs> 왜 방해를 줘, 엄마를. 별이 교육시켜야 되는데. <laughs>